너무 낮은 것 같은데?
07 73
13,
73 76
76,
76
76kg가 한 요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75
75. 여기 이제 실전에서도 똑같이 나온다. 뭐 실전이랑 타격기랑 차이가 없어요.
77.
더 셌어, 더 셌어. 그러니까 실전에서 한 70kg 정도만 나와도 엄청 훌륭한 거예요. 오케이.
아, 다시.
네.
예.
잘못 했어.
자,
조금 숙여주시고 여기 있는 거 넘어온다 생각해서 땅.
예.
고.
너.
아, 위에만. 그렇죠, 그렇죠. 세게 살려니까 더.
여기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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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여기서 이게 틀렸죠? 더 벌려주시고 여기서 뒤로 왔다가 보세요.
이렇게. 이게 될라나 모르겠다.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요? 많이 기네.
네. 여기서 이제 올라오시니까 더 바깥쪽으로 한번 쓱 기울다가 가야 됩니다.
아, 그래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계속 쳐보세요. 오케이. 조금만 더 기울어 주세요.
예. 한 번만 더.
No no no. 요게 지금 무릎으로 차고 있는 거예요.
올려찬. 예.
그러니까 우리는 차실 때 뭔가 빨라지면 안 되고 그냥 스윙되는 와중에 얘가 툭툭 맞는다. 그냥 여기서 이렇게 툭툭 맞는다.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팍 차는 게 아니라 다시.
네.
그렇지.
62.
이거.
<laughs> 이제 그만 차.
아유, 이제 차신 건데요. 빨리 오세요.
62, 62, 62.
<laughs>
60이에요?
이제
갔다고 할게요. 그렇죠. 상체 조금만 더 숙여주면 좋아요. 무릎 쓰지 마시고.
61.
60이 나오는구나.
네, 61.
자, 보세요. 지금. 여기 있는 번호 지금 못 보셨죠?
예, 예.
얘를 살짝 본다고 생각하고 칩니다.
예, 그래요? 그 정도로?
예, 봐야 됩니다. 그렇죠.
어우,
네, 벌써 틀리잖아요.
62.
그죠?
네, 62.
잘 망했네.
밑에 번호 본다는 생각으로 하고 허리로 임팩트 없이. 그렇지.
네.
네, 다른 분 하세요, 이제.
61.
정렬부터. 자, 이제 정렬부터 문제예요. 아까 설명드렸듯이 옵니다. 가까이 옵니다. 이제.
옆에다 놓고 살아요.
오, 나쁘지 않아요. 다시 한 번씩 뭐가 잘못됐는지 짚어드릴 거예요. 자, 오, 가장 좋아요.
63.
가장 좋고. 자, 한 번 더 볼게요. 오케이.
63.
자, 다리가 한 번만 더 볼게요. 오케이. 오.
69.
자, 나쁘지 않은데 여기서 임팩트를 더 주려고 하지 마시고 뒷라인을 조금 힘 빼고 부드럽게 오는 거예요. 제 영상에 뭐 기합을 넣는다 그러잖아요. 기합. 네. 하! 여기서 쓱 그냥 올라와서 여기서 100% 하! 하면서 이런 느낌으로 가셔야 돼요. 뒤에 힘을 한 10% 정도 뺏어 먹고 오고 있어요. 쑥 와가지고 그냥 쑥 와요. 쑥 와서 아! 그렇지! 요런 느낌이 나셔야 돼요. 요런 느낌이. 오, 벌써 68?
예.
오, 70 넘깁니다. 쑥 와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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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72.
와, 몇 개 더 차보세요. 아, 좋아요. 벌써 뒷라인이 가벼워지면서 부드러워지잖아요.
71.
와우!
요, 72.
9! 와! 아니, 홍관장님 지나요? 아니. <laughs> 자, 보세요.
와우.
자, 지금 때릴 줄 아는 거예요. 지금 직선 타잖아요. 여기에서 in을 시키고 싶다. 아웃된 거 기본적으로 가르칠 때 타점 올리세요 그러잖아요. 타점을 딱 올려보니까 또 찍혀. 그죠? 찍힌단 말이지. 그러면 찍혔네? 타점 좀 내리세요. 어쩌란 말이야, 사실은. 어떻게 하란 얘기야. 그걸 안 알려줘. 근데 우리는 유리한 게 뭐냐면은 지금 직선타를 잘 치시잖아요. 제가 말한 대로 발목 컨트롤만 해주면은 그 직선의 힘이 발 모양에 따라서 레이저같이 꽂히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부드럽게. 지금도 이거 아까랑 똑같이 쳤다는 얘기예요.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요거예요, 요거.
74. 74.
74. 요거예요, 요거. 딱 엔드라인에 떨어지죠? 엔드라인 보입니까? 이렇게? 다 보여요?
예, 보여요, 보여요, 다 보여요. 예.
와우, good shot. 발 모양 유지, 직선타. 그렇지! 아, 논산에 이제
72.
에이스가 됩니다. <laughs> 너무 메커니즘 좋아요. 너무 좋아요. 제 영상 많이 보셨나요? 갑니다. 안 돼, 안 돼. 이미 접근 방법부터 틀렸어요. 일로 와요, 일로, 일로. 오케이, 오케이. Go. 오케이. 자, 여기에서 지금 뭐가 안 되냐면은, 자, 보세요. 몸으로 치려고 그러면 안 되고, 불편하더라도 빨리 멈춰주고, 너가 나가라, 그냥 축. 이런 식으로 가야 돼요. 몸 돌리지 말고. 딱 멈춰주고, 빨리 멈춰줘. 그렇지. 더 빨리 멈춰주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몸 안 쓴다. 몸 안 쓴다.
그렇지. 다시요. 여기에 부족한 게 이제 메인 스윙, 허리로 치는 스윙이 좀 안 돼서 그래요. 지금 발로만 치려고 그래서 그래. Go. 오케이. 지금 보세요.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스윙이 다운 스윙이야. 그래서 우리는 직선타로 훈련하는 게 좋다. 아까 보셨잖아요. 그죠? 네. 다시 직선타 쭉. 그렇지. 이런 식으로 직선타 훈련했다가 아까 포인트로 엔드라인을 꽂아주는 거예요. 직선타. 그렇지.
20, 64.
편하죠? 64? 오.
56.
Go. 몸 쓰지 말고. 좀 전에가 잘 찼어요. 골반 돌면 안 되고 버텨서 딴. 그렇지. 요렇게. 아주 좋아요. 아까 버릇이 뭐였어요? 요거였잖아요. 그죠? 요거를 돌려서 딱. 그렇지. 오. 직선타로, 직선타로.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지금 step up이 two step up인데 나쁘진 않은데 약간 상체만 조금 숙여줘요. 약간만.
뒤로 숙여서
아, 뒤로 숙이면 안 되고 공 쪽으로 약간 숙인다는 느낌으로. 공 쪽으로. 지금 못 숙여지잖아, 지금. 그죠? Two step을 하는데 one에서 two로 갈 때 쓴단 말이지. One에서 two로 갈 때도 이게 유지가 돼야지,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그런 식으로 유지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쁘지 않아요.
6, 6, 2,
공 끝까지 보고. 오케이. 아, 그렇죠. 다시, 다시 상체 쓰고. 여기서 뒷라인이 좀 더 길어야 돼요. 여기서 보면은 one two 가잖아요. One two 가는데 너무 붙어버리니까 다리가 이 라인이 이렇게 이렇게 벌려져서 나와요. 여기 골반이 더 버텨줘야 돼. 여기서 팔만 가봐요. 팔만 쭉 가잖아요. 너 내려놓고 내려놓고 팔만 가, 팔만. 얘가 이렇게 돌면 안 된다는 얘기예요. 딱 버텨줘야 돼. 예. 요거는 우리 헐크 편에 있어요. 이 골반 컨트롤 하는 거는 그 헐크 편에 딱 잘 나와 있어요. 일단은 최대한 벌려서 간다. Go. 그렇죠. 이렇게 무릎 쓰면 안 되고, 무릎 쓰면 이렇게 돼요. 허리로만 친다. 쭉쭉. 약간 무릎 쓰니까 어때요? 밀려나가는 게 없잖아. 잘 나가는 것 같아도 힘이 없는 거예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밀려나가는 느낌으로. 그리고 지금 직선타로 칩니다. 직선타로. 상체 숙여주고 직선타. 오케이. 이런 식으로. 나쁘지 않아요. 하나 더. 라스트.
65.
65 최고 기록.
예.
Good.
여기 무릎 쓰니까 힘이 없는 거야. 오케이. 요거 더 내리면 좀 안 돼요. 요거를 컨트롤 해줘야 돼. 오, good! 일단은 허리로 치고 있어요. 정렬법. 고기면 어디예요? 아까 여기 치려면 발 딱 올려놔서 이렇게 맞추는 거야, 그냥. 오케이. 좀 더 앞으로 와야지. 오케이. 갖고. 오케이. 자, 지금 이 정렬은 잘 됐는데 일로 간 이유가 상체가 너무 많이 돌아서 얘를 자꾸 일로 끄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봐요. 여기 왔죠? 딱 왔잖아. 공 안 찰 거예요. 여기서 간다 하고선 탁 멈춰놔야 돼. 계속, 계속 돌면 안 돼. 이거 봐. 계속 도니까 또 저쪽이잖아. 그죠? 여기서 스윙 5번만 빠르게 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한번 쳐볼게요. 저랑 같이. 자, 이쪽에서 go, go.
치라고요? 치라고요?
쳐요. 다시 공.
힘든데.
힘들죠? 이게 잡아주면 힘들어. 이게 왜냐면은 그냥 막 도는 게 편하거든.
쳐볼게.
혼자 한번 여기서 또 칠 거예요? 일로 와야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공까지 보고 안축 정타로 맞춥니다. 고. 오케이. 다시, 다시. 지금 상체 컨트롤이 안 된단 말이지. 저랑 같이 좀 쳐볼게요. 가운데로. Go. 이렇게 가운데로 가야지. 이렇게. 상체만 컨트롤 해줬는데 방향이 가운데로 가잖아요. 그죠? 요거부터 상체부터 잡아야지. 지금 몸이 막 너무 돌아가. Go. 조심, 조심. 몸에 힘 좀 빼시고. 네, 힘 너무 들어가. 부드럽게. 그렇지. 이렇게 부드럽게 차는 버릇을 해야지. 할 수 있겠어요? 한번 차봅니다. 가운데로 보내야 돼, 어쨌든. 오케이. 다시. 그럼 약간 지금 이쪽을 찬다 생각하면 이거 되겠죠? 약간 이쪽으로 차봐요. 여기 차봐. 딱 가운데 가죠? 지금 이 자세가 중앙 자세가 맞다는 얘기예요, 지금. 일로 차봐요. 차. 어때요? 밀려가죠? 자, 일로 차요. 그렇지. 그런 식으로 가셔야 돼요. 실전에서도. 계속 일로 치려고 하면 공 계속 일로만 가. 그래서 일로 찬다 생각해서 상체 컨트롤을 해줘야 된다. 알겠습니다. 다음 보세요. 조심. 속도 한번 재주세요. 오케이. 아까도 말했지만 허리는 좀 쓰는데 무릎이다. 그래서 지금 세게 차는 것보다 좀 뒤에 가서 저랑 따라해 보세요. 여기서 몸 고정, 몸 고정. 얘 무릎 돌리듯이. 그렇지. 쭉 끝. 그걸로 그냥 툭.
벌려놓고, 벌려놓고. 그렇죠. 다시. Go. 오케이. 상체 조금만 숙여주시고 다리 조금 뒤로 빠졌다 온다는 느낌으로. 와, 무릎 엄청. 예, 무릎을 쓰면 이렇게 날아가든지 네트에 맞는 경우가 너무 많아. 펴야 돼요. 펴, 펴. 아, 지금도 무릎. 자, 올릴 때 핍니다. 펴서, 저, 이 뒤꿈치, 무릎은 뒤꿈치다. 꺾지 말고 일자로 그대로. 그렇죠. 쭉쭉 직선타. 그렇죠. 다시 상체 숙여주고 직선타. 오케이. 자, 보면은 지금 뒤꿈치로 차고 있어. 왜냐면은 몸이 눕고 뒤꿈치가 나오잖아요. 얘를 어떻게 해? 이렇게 이렇게 컨트롤 해야지. 같이 축으로 컨트롤 해줘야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는 거예요. 오케이. 발 모양이 약간 이렇게 해주면 좋다. 상체 숙여지잖아요. 컨트롤 go. 봐요. 일단은 그렇게 뒤꿈치만 안 나오게 차는 게 좋다. 헐났죠? 헐났단 말이야. 기울기도 되고. 오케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무릎 하는 것만 조금 고치시고 허리를 많이 쓰게 되면은 지금 라인에 밀려가는 공이 된다.
그걸 산다고?
허리 go! 일단은 안 나가죠? 발목 컨트롤로. 다음.
아, 이거 안 되는데?
오. 자, 좋아요. 자, 여기서 얘를 너무 천천히 끄니까 이제 떨어질 부분인데 안 떨어지려고 하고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굽었어, 굽었어, 굽었어.
억지로 힘을 쓰다 보니까 그게 아니라 부드럽게 오는 힘 받아서 밀어야 됩니다. 오는 힘 받아서. 그렇지, 그렇지. 오. 몸 돌리지만 마세요. 시선만 고정하면 돼요. 지금 오는 힘 잘 받았어요. 자, go. 그렇지. 오. 이게 밀어차기 맞아요. 오, good shot. 또 봐요. 이게 되잖아요. 그죠? 부드럽게 오는 힘 받아서 허리만 쭉. 그러니까 여기서 임팩트를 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쫙쫙. 쭉쭉. 그렇죠. 다시. 몸 돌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허리를 더 직선타로. 그렇지. 요런 형태가 좋아요. 날아가는 거 보지 마시고. 또 섰어요. 상체 숙여주고 부드럽게. 아, 마지막에 좀 서요. 팔을 좀 억지로 이렇게 당기는 느낌이 좀 나요. 숙여진 상태 유지하시고. 그렇지. 뭔 차이냐? 지금 팔이 이렇게 왔을 때랑 이렇게 왔을 때 틀리잖아요. 벌써. 오케이. 하나 더. 아래서 오게끔 go. 지금 발로 밀고 나갔어. 아무튼 해서 이렇게 허리 스윙으로 가면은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자세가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어요.
아, 한번 봐요.
잘 차는 사람.
아니. 베이스.
고! 어허. 자, 아래에서 올려치는 드라이브 타법이잖아요. 그죠? 아래에서 올려치게 돼. 아, 이거 설명해 드릴게요. 설명하면서 아래에서 올려친다. 우리 스윙은 무슨 형?
원형.
원형. 원형인데 원형이 어디서 쳐야 될까요? 정점. 오케이. 원형은 또 어디서 그려질까요? 요렇게 그려질까요? 아니죠. 여기서 그려진단 말이죠. 원형의 정점에서 우리는 메인 스윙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원형을 안 그리고 그냥 <laughs> 갔어요. 그러니까 원형을 얘로 그린 거예요. 이렇게. 그게 아니라 원형을 여기서 이제 정점 됐으면 직선타. 자, 원형 그렸다. 정점이다. 직선타다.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해가시죠? 그럼 뒤에 시간을 더 줘야겠죠? 오케이. 고. 오케이. 단번에 틀려지잖아요. 요게 약간 정점 딱 전에 찬 거예요. 조금만 더 올라오면 더 밀어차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점에 가까울수록 얘는 밀어차기가 되는 것이고, 정점에 멀수록 다 드라이브. 그렇게 되는 거예요. 고. 다시. 67? 힘은 엄청 좋아요. 상체를 살짝 숙여주고 정점 만들면 더 편해요. 그렇지. 아, 근데 이제 볼이 밀려나가지 않는 이유가 발로만 쳐서 그래. 여기서 이 당겨주는 미는 게 없잖아요. 그죠? 오케이. 그렇지. 자, 허리는 썼어. 허리는 썼는데 정점에서 못 쳤다. 그렇지. 요렇게 되는 거예요. 요렇게. 몇 킬로입니까? 안 찍었어요?
63.
63. 오케이. 자, 정점에서 허리. 아, 이것도 발로 찾고 허리 당겨주는 걸로 쳐야 돼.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지금 부상, 부상, 부상. 조금 휴식했다가 다음 레슨 나갈게요.